X제곱 플러스 y제곱이 a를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하여 3x 2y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가 13이라고 그랬고요. 양수 a를 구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자, 구조를 보면 여기 제곱, 제곱 보이죠? 그리고 최대 최소값이 다 나옵니다. 이런 특징은 언제 나타나요? 우리가 산술기하 말고 코시슈바르츠에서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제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제곱도 존재한다. 그러니까 좌변에 이렇게 제곱을 적용을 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그래서 크거나 같다 하고 전체 제곱을 이렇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3x 플러스 2y 이렇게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뭘 봐야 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라는 걸 딱 보는 순간, 아, 여기는 3제곱, 2제곱이 와야겠구나. 이 정도. 그럼 이제 그대로 적용하자. 얘는 a였죠? 얘는 9, 그러니까 13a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긴 그대로 3x 플러스 2y. 얘는 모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요거 하나 이해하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3, 여기 뭐 t제곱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예를 든 거야. 그러면 t제곱 넘어가서 마이너스 3 좀 꼬나 같다 이렇게 되죠. 이거 이항하면. 자, 그리고 인수분해 하시면 루트 3 이렇게 인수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t의 범위가 빼기 루트 3에서 플러스 루트 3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할 부분이 똑같다는 거야. 부호만 다르고. 그죠? 그래서 이 녀석에다가 루트를 씌운 값이 양쪽에 부호 반대로 나타날 거라는 거죠. 자, 얘를 기반으로 그럼 쟤는 어떻게 되겠어요? 13a니까 루트가 생기겠죠. 이렇게 3x 플러스 2y의 제곱 마이너스 13a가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만약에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돼 있다면 어떻게 된다? 빼기 루트 3에서 플러스 루트 3까지가 된다 이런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요 값에 루트를 씌운 녀석이 나타난다는 거지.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바뀌겠죠.
마이너스 루트 13a에서 플러스 루트 13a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3x 플러스 2y 제곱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저기까지 정리가 됐고요. 그럼 결국은 제일 작은 녀석과 제일 큰 녀석의 차니까 큰 걸 작은 걸 빼야겠지? 루트 13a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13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빼기 빼기는 더하기니까 이 루트 13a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차이야. 근데 그 차이가 몇이래? 13이래. 그럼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제곱을 해봅시다. 그러면 4 곱하기 13a가 13의 제곱이 되고요. 우리가 찾는 건 a잖아. 그죠? 그래서 4 곱하기 13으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약분해서 a만 남죠? 그리고 13 이렇게 해서 4분의 13이 나오네요. 따라서 우리가 찾는 a는 뭐다? 4분의 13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